<coughs> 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나동남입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고 싶은 남자. 어, 로또 이야기 오늘 이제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어, 천백삼십 회차 어, 부산 최고의 명당 어, 부일카 서비스에서 뽑은 어, 자동 사십 게임 연속입니다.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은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 좀 배달하는, 배달할 때 좀 많이 힘들죠, 그죠? 힘들지만은 어, 그래도 신명나게, 어, 신명나게 열심히 열심히 배달하고 있습니다. 어, 물과의 전쟁, 어, 계단과의 전쟁에서, 그리고 더위와의 전쟁에서 항상 이기고, 어, 자신만만하게, 어, 생동감 넘치게, 어, 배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아침에, 어, 부일카를 못 갔습니다. 못 가가지고, 어, 오후에, 오후에 이제 아들한테 좀 부탁해가지고, 어, 부일카 다녀왔고, 오늘, 어, 엄마와 함께, 어, 부일카 서비스 뽑, 서비스에서 뽑은 사십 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은요, 어, 끝수가 이번 주 이 끝수 구 끝수입니다. 저번 주 한번 관심 가졌는데 당번 안 나오고 버블만 나와가지고 이번 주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어, 저번 주에, 어, 드디어 연번과 격번 두 개 다 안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연번이나 격번 같이나 한 개라도 있는 조합이 일 등 조합이 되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끝도 이번 주 한번 챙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용지에서는요, 삼 구간입니다. 아시죠? 삼 구간 어, 이십이, 어, 이십삼, 이십사, 그 밑에 이십구, 삼십, 삼십일, 또 그 밑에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중에서 당번이 한두 수 나왔으면 좋겠고요. 자, 그다음에 구간수에는 삼십칠부터 사십오, 그리고 십구부터 이십이까지 어, 뽑을 놨지만은 그래도 여기서도 당번, 여기서도 당번 해가지고 한 세 수 이상 어, 필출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면로또는 어, 자동 분석은 안 합니다. 그냥 공유만 하고 있고, 어, 복면로또 밴드 오시면은 이제 집계표를 제가 공유하고 있습니다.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강하게 보는 게 사 빈도부터 칠 빈도. 자, 사십 게임 중에서 사 빈도, 칠 빈도가 가장 많습니다. 저번 주 당번이 다섯 개 포진되었고요. 밑에 뜨거운 빈도는 공이, 그리고 차가운 빈도도 공이. 보통 이제 차가운 빈도에 당번이 잘 나오는데 저번 주에는 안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에, 어, 미리 집계표 먼저, 먼저 볼게요. 어, 뜨거운 빈도가 이번 육수입니다. 육수. 그런데 가끔씩은 안 나오지만은, 어, 당분으로 잘 나옵니다. 이번 주에는 안전 필터는 공이 하시고 한두 수, 어, 챙겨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사 빈도, 칠 빈도는 항상 당분이 많이 포진되기 때문에 많이 가져가시, 가져가시, 가져가시면 되고, 어, 뜨거운 빈도는, 어, 안전하게는 공이고요. 어, 어, 특히 강하게 본 숫자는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주는 공일로 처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밴드에 오시면은 어, 복면로또 밴드에서 어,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미래조합 성적이 어, 좀 안 좋았지만은 어, 그래도 어, 삼 등 조합이 어, 네 조합 나왔습니다. 네 조합 잠깐 볼게요. 아, 언급을 했는데 언급을, 언급을 했죠, 그죠? 자, 두 개의 조합은 어, 분양이 되었습니다. 분양이 되었고 어, 두 개의 조합은 어, 분양이 안 돼가지고 미분양으로 끝났습니다. 자, 복면로또에 오시면은 어, 밴드에서 제가 무료로 삼십 게임씩 분양을 해드리고요. 함께 공부를 하면서 그 삼십 게임 중에서 다섯 게임 정도만 사, 사도 어, 당첨, 당첨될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자, 복면로또 밴드에서 분양하고 있으니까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복면로또에 가입하셔가지고 어, 저한테 분양을 의뢰하시면은 어, 순번대로 어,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이제 저번 주에요 좀 대박난 적 한 게 있어가지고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는 어, 잠깐만요. 어디 있냐면은 잠깐만요. 자, 미래조합인데, 아, 미래조합에서 음, 자, 주초에 제가 좀 강조했던 숫자들은 좀 안 나왔습니다. 자, 주말에 강조했던 자료 중에서 어, 아쉽게 이제 요 자료 두 개가 오류가 나버리고 구십오 회기에서 십일 번, 현 칠 주에서 버블 이십이 번, 자, 오 회기에서 저번 주 십칠, 삼십사, 이십팔, 그리고 삼 주에서 십 번 해가지고 오 번을 뺀 나머지 숫자는 당번으로 다 나와줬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런 자료가 대박나기를 바라겠고요. 좀 아쉽지만은 이미 어, 자료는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됐는데 아, 요 자료만큼은 어, 멤버십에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어, 어, 오늘 뽑은 어, 불카, 잠시만요. 아, 불카 자동 어, 순수 자동 사십 개 한 개 공유하겠습니다. 자, 밴드 가시면요, 이제 요렇게 제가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기 때문에 밴드에서 확인하셔도 되고, 어, 영상, 어, 멈춰가면서, 어, 사십 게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음악과 함께 사십 게임 공유할 테니까, 어, 중요한 부분 잘 발췌해 가지고 좋은 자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시만요.
Kimchi boy, yo, K I M C H I B O I, Kimchi boy gue bukan hoki. Gue nggak bisa masak kimchi, tapi lagunya enak kayak kimchi, huh? Hari ini juga siap buku tulis, tiap hari everyday belajar terus. Hey, ketika gue lagi ngapain di sebelah kanan ku ada buku bahasa Indo. Ain't nobody Lino, tapi kenapa banyak toxic? Bodo amat faker and hater, gue aja 감사합니다. 어, you ada banyak cerita kita gue thank you. Suatu hari nanti gue bakal membuktikan yo no pain, no gain, bikin hoki, just living my life. Hidupku kadang belok kiri belok kanan muter balik. Mamiku pernah bilang ke gue, dari ke belakang. Harus cocok sama apapun, harus cocok sama apapun. Oke, gue bakal menjadi kimchi seperti the best night food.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Gue bakal ke atas, gue bakal ke atas. Waktu gue ke perusahaan, eh, kita bawa tas, habis sesuai to my boss. Itu cara gimana bisa tinggal di Indo, kan gue di depan sama Indonesia. Uh, udah bisa jalan-jalan bisa nongkrong di mana? Tiba-tiba langsung P H P H water sama sister. Hari ini senang, besok juga senang, lusa juga senang, forever senang, sampai mati senang, hidupku senang, akhirnya hidupku penting di Indo, eh. Hidupannya sekali jika ada empat puluh delapan, semoga cepat ketemu sama jika ada empat puluh delapan, eh. Jadi gue gak bisa berhenti, eh, eh, gue bakal terbang ke atas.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 cocok di mana-mana mana. Kimchi di atas nasi goreng, kimchi di atas mie goreng, kimchi di atas mana-mana.